오늘은 뭘 얘기를 할 거냐면 사실 어렸을 때 누구나 꿈은 있잖아요. 저는 여러 가지 꿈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실 파일럿이었거든요. 전투기를 한번 직접 운전해보고 비행기를 한번 운전해보는 게 제 꿈 중에 하나였는데 사실 이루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그런 꿈을 늘 가지고 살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DJI에서 아바타라는 제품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저는 아바타가 나오자마자 저는 고민 없이 질렀습니다. 근데 늘 얘기를 드리지만 이 똥손 아재가 아무런 정보 없이 질렀다가 제가 사실 아바타만 4대를 썼거든요. 3대 다 수장. 제가 보기와는 다르게 속도를 굉장히 즐깁니다. 그래서 아바타를 전투기 같은 느낌을 가지려고 정말 스포츠 모드를 가지고서 강 위에 거의 20cm 놓고 막 그 위를 꼭 지나가는 연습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너무 재밌게 했는데 문제는 그 아바타의 비전 센서가, 하방 비전 센서가 물 위에서 작동을 안 할 때가 있다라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날리다가 자기도 모르게 그냥 빠져들어가지고 그렇게 세 대를 날려먹었거든요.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래서 그 세 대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아바타 다음에 아바타 2로 넘어왔는데, 그 뒤부터는 제가 이제 막 속도를 내고 막 쭉 가고 이런 걸 별로 하지 않게 되고, 아바타를 통해서 저는 계속 이 모션 컨트롤러 여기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션 컨트롤 이렇게 있는데 조금 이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제가 모션 컨트롤러. 저는 이거 수동 모드 하는 요거 있죠. 요 기계, 요거 20만원 정도 하던데 저는 아예 그걸 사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처음에 이걸 하려고 했던 목적이 뭐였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전투기 느낌이기를 바랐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접 대리만족, 어떤 아재의 소박한 꿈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것만 사용을 했고, 이게 지금 1세대, 2세대, 3세대, 저한테는 지금 3세대가 됐는데, 이전 1세대, 2세대일 때는 좀 커가지고 상당히 불편했는데 지금은 딱 내 손에 들어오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오늘은 말고 다음에 이걸 작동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제가 알 수 있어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아바타 2 저는 이제 옵션을 가지고 있고, 지금 여기를 보시면 여기에는 사실 아바타 2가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아바타 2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 그대로 좀 보겠습니다. 이건 아바타 2가 아니고요. 짜잔, 요즘 제가 너무나 아끼고 있는, 재밌게 쓰고 있는 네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오. 이렇게 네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오가 가방에 이렇게 네오를 이렇게 단독으로 넣는 가방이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되게 고급집니다. 전 되게 만족도가 높은데, 요거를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아바타 2가 들어가는 자리에 정확하게 딱 맞아 들어갑니다. 제가 지금 잠깐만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다시 이렇게 넣어서 여기다 맞춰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게 정확하게 딱 맞아 들어가고 이렇게. 그래서 아바타 들어가는 자리에 너무나 안정적으로 딱 들어가고, 여기다가 이제 아바타 배터리, 아바타하고, 아, 아바타가 아니죠. 아바타 2하고 이게 아바타 2 배터리가 들어가는 자리를 빼고 네오를 단독으로 넣으니까 이게 맞지가 않아요. 맞지가 않아서 요 가방을 하나 샀는데 우연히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이게 딱 맞더라. 그래서 저는 흔들리지 않고 너무 좋고요. 여기다가는 네오에 배터리를 놔서 지금 최근에 배터리가 풀려서 제가 하나 더 구매를 했거든요. 두 개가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볼 때 한결 좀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하다가 충전하고 하다가 막 이랬는데 이제는 그런 염려가 없고, 그 다음에 이게 고글입니다. 고글. 저는 이게 너무나 좋더라고요. 이걸 딱 착용을 하면 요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지금 고글인데, 이게 되게 이제 처음 날리면 형님들, 그 지역 형님들이 가끔 오셔가지고 저한테 얘기도 잘하고 전 대화도 되게 잘하는 편인데 요거를 되게 궁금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착용해 보시라고 이렇게 드리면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면서 결국 착용은 하진 않으시거든요. 착용해도 되는데. <laughs> 그래서 요게 지금 고글인데, 이 고글 사용법도 제가 다음에 좀 알려드리기도 하기도 했는데, 이제 고글에서는 이제 이것을 선택하느냐 말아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것을 반드시 한번 써보셔야 돼요. 이게 좀 어질어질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어질어질한 부분을 이게 완전히 눈으로 하고 이 기계가 하나가 되는 1인칭 관점으로서 완전히 이게 비행이, 항공 드론은 제가 이제 모니터를 보면서 얘가 이제 안 보이는 상태에서 모니터 운반을 하는 건데, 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바타의 이 카메라, 요 아바타 카메라가 있잖아요. 요 카메라가 이 고글의 눈이 되는 겁니다. 이 고글의 눈이 돼서 얘를 통해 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흡사 진짜 비행기를 운전한 느낌, 그 다음에 전투기를 운전한 느낌이 살짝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좀 운전을 해서 요걸 연동을 시켜가지고 저는 이걸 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날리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두 손으로 이렇게 운전하는 것보다 이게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이게 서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많이 이렇게 좀 적용이 됐고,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는 건 요 네오의 이 고글, 고글하고 모션 컨트롤러, 요게 아마 대략 옵션으로 거의 한 7, 80만 원 정도 할 그런 정도 가격이 되죠. 조금만 더 보태면 아바타 2로 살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과연 이 네오를 내가 운영을 하면서 이 고글을 내가 구입할 가치가 있겠느냐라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형님들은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생활은 이제 좀 안정이 됐고 사회에서 자리가 잡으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이걸 과연 샀을 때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있겠는가, 더군다나 나 같은 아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저는 요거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오의 고글 가지고 모션 컨트롤러 가지고 운전하는 건, 이건 이제 가치관의 문제가 되는데, 저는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 좀 비싸긴 하지만 왜 그러냐면 어렸을 때의 꿈을 이룰 수 있는 파일럿의 꿈을 가지고 있는 그런 꿈을 다시 한번 경험을 하면서 삶을 정말 재밌게 살 수 있습니다. 요 모션 컨트롤을 가지고 운전을 하다가 요 두 손으로 하는 그런 컨트롤러를 만나게 되면 N3 뭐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가 N3 컨트롤러 뭐 이런 거 있죠. N2, N3 좀 장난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만큼 굉장히 스릴 있고 재미가 있어요. 대신 조금 노력은 하셔야 되는데, 저는 비전 라이트 이런 거 연습할 시뮬 같은 거 아예 안 했거든요. 저는 사실 게임 완전히 똥손입니다. 게임을 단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고, 저는 이걸 통해 가지고 완전 하나하나 눌러보면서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건데, 이게 처음에는 정말 속도 무조건 빨리 나르고 막 그래야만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 호라이즌 수평을 평행을 맞춰주는 게 있거든요. 락 스테디가 있지만 저는 이 수평 호라이즌 스테디라고 그래가지고 수평을 평변하게 놓으면 이게 마치 항공 드론처럼 운전이 가능합니다. 좌우가 흔들리지 않고 쫙 움직일 수가 있으면서도 충분히 나름대로는 이 모션 컨트롤을 이렇게 통제하고 비행기를 나는 듯한 느낌을 충분히 가질 수가 있어요. 이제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이제 고수님들 보시면 진짜 막 푹 나르고 정말 대단한 분들도 많지만, 사실 그런 영상을 보시면 절대 비하는 아니지만 어지럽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이제 날리시는 분들은 재밌지만 보는 분들은 그렇게 멋있진 않은데, 이걸 가지고 연습을 하시게 되면 저도 재밌을 뿐만 아니라 천천히 날려도 이걸 같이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그리고 삶이 굉장히 재밌어집니다. 대신 이게 가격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연습을 조금 해봐야 됩니다. 연습을 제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요거 이용하는 법하고 이걸 이제 컨트롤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 원선의 방법이 약간 좀 독특합니다. 여기 원선에는 여기 stroller가 여기 있는데 이걸 오른쪽으로 밀면서 이걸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가 원이 아주 예쁘게 돌아갑니다. 반대로 할 때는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반대로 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뉘어주면 되는데, 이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게 자유자재가 될 때까지는 조금 연습이 필요한데, 충분히 저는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고 재미있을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연천 댑싸리를 좀 갔다 왔는데 댑싸리 그 사이에 이 모션 컨트롤을 가지고 제가 네오를 날려봤거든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정말 정말 유려하게 잘 날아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네오가 이제 퀵 모션에 퀵 샷을 이용할 수도 있고, 팔로우기는 굉장히 좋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조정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네오하고 가장 궁합이 잘 맞는 건 벌써 이게 아바타하고 비슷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 이 고글 시리즈가 상당히 지금 옵션하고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형님들은 한번 이걸 신중하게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인생이 재밌어집니다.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요게 좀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조만간 네오용 맞춰져 있는 약간 저가형의 그런 고글이 출시된다고 하거든요. 충분히 연습하기에 되게 좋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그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고민을 해보시길 바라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 다음부터는 제가 뭘 할까 하면 역시 피사체를 놓고 이 모션 컨트롤 사용해 가지고 원선회 하는 법, 통제하는 법, 컨트롤러 하는 법, 그걸 한번 연습을 하는 걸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 시간 되시면 같이 한번 동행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네오의 가장 큰 용도는 FPV 드론, 고글하고 모션 컨트롤 잘 어울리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걸 가지고서 좁은 공간, 실내에다도 좋고 바깥에서 운전 연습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요즘 출근할 때마다 늘 요걸 가지고 와서 모션 컨트롤 지금 연습을 계속 해보고 있거든요. 너무나 재밌고 실력이 팍팍 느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나중에 정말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우리 1일 1영상 독자 여러분들하고 한번 만나 뵙고 싶거든요. 인사도 드리고 싶고, 사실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그리고 너무나 빈틈도 많고 허술한데도 항상 용기 불어넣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분들이라 한번 꼭 만나 뵙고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제가 또 선물도 드리고 그러고 싶습니다. 그런 날이 꼭 한번 오기를 바라고요. 저는 단순히 똥손 아재가 이런 시행착오를 거쳤기 때문에 이걸 보시는 분들은 그러지 말라고 올리는 거니까 저한테 그 이상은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같이 그냥 이렇게 재미로 소소하게 일하시면서 여행하시면서 저랑 같이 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과연 이 고글 3, 모션 컨트롤러 3, 모션 컨트롤 이거 2인지 3인지 이게 3일 것 같은데 이걸 구입할 가치가 있겠는가? 충분히 구입할 만한 가치가 있고, 어렸을 때 꿈인 파일럿으로서의 꿈을 가질 수 있으면 정말 삶이 엄청나게 재미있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강추하는 옵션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즐겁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